바로 지금 차량 같이 푸틴과 김정은이 탑승하려고 할 때 바로 김여정이 든 가방은 자, 프랑스 D 브랜드의 저 가장 좀 유명한 디자인 가방이거든요. 저 검 가방 1,000만 원 넘습니다. 근데 사실 저 가방도요, 김여정이 2023년 러시아 갈 때 들었던 가방이기도 한데 저 가방 역시 과연 어떻게 살 수 있었을까 궁금증이 남는 대목입니다.
네. 아까 이남일 기자 설명대로라면 이거 유엔 안보리 제재로 다 사치품 수입 금지 품목이라는 거예요. 근데 도대체 저거 다 어디서 구해오는 거예요?
일단 알려진 바에 의하면 이러한 사치품 구입 목록은 우선 김 위원장을 보좌하는 서기실이라든가 혹은 최고 5층에서 선정을 하고, 그러고 나서는 이제 친북 성향의 국가라든가 혹은 유럽에 파견되어 있는 공관원 그리고 상사원들이 이제 직접 구입을 합니다. 그리고 이때 이제 필요한 그 외화, 여기에 대해서는 이제 김정은 위원장의 그런 비자금이라든가 혹은 통치자금을 관리한다고 하는 이 39호실에서 관여를 한다라고 하고요. 이제 이렇게 사치품을 모으면은 중국이라든가 혹은 북한 접경지에서 육로나 해상, 항공편으로 이제 여러 방식으로 운송을 한다.
그래요. 예.
그래서 이 경유지를 여러 단계를 거치는 방식으로 최종 도착지를 몰래 숨겨서 들여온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.
그런데 혹시 저거 다 모조품일 가능성은 없어요?
사실 그 언론에서 한번 물어본 적 있어요. D사에. 이거 혹시 김여정 든 가방 가짜 아니냐고. 이게 언제 출시된 가방인데 가짜인 가능성 우리도 잘 모르겠다라고 얘기하는데 이건 제 개인적인 판단은 그래도 지금 북한 최고 전업이 드는 명품인데 과연 그 관계자 밑에 있는 사람들이 가짜를 사다 줬을지 그건 의문이 남네요.
네.
네.